좌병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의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만약 여러분이 사르밧 과부라고 한다면 마지막 남은 한 끼의 식사를 처음 보는 초췌한 선지자 엘리야에게 주시겠습니까? 가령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는 즉각적으로 이 음식을 엘리야에게 주겠다 할 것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사회가 쑥대밭으로 되어 있고 옆집도 그 옆집도 모두가 비관적인 미래, 한 끼 식사를 걱정하는 슬픈 상황일 때는 이 음식을 누군가에게 내어주는 것이 쉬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끼를 굶는 것이 너무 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나만 바보가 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모두가 자기 배를 불리고 있고 배부르고 따뜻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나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한 끼 식사를 굶으며 굶주림을 견뎌야 한다면 바보 취급을 당할 것입니다. 어리석다고 손가락질을 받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무지하고 실패한 것이라고 취급당하겠죠. 그래서 한 끼 식사를 굶는 것이 흔하지 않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당할 때에는 선뜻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기도 제목을 놓고 금식을 하고 있다라면 그렇게 취급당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이상한 사람 취급, 바보 취급, 어리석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결단을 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엘리야는 분명히 말합니다. 말씀의 실천을 옮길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라고 하십니다. 점점 더 상식적이지만 믿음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상식과 합리적인 계산이 가능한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 선심을 베풀 수는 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희귀해지고 있지는 않을까요? 더 큰 복과 더 큰 기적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믿음이 요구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대하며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낙오자였던 사르밧 과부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고 당시의 사람들도 그 과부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과부가 두려움을 떨쳐내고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수천 년에 걸쳐 내려오는 하나님의 흔적에 사르밧 과부라고 기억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도전으로 용기를 내어 과부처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요일, 교회 학교를 위한 기도. 부족한 교회 공간과 다음 세대를 위한 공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고 교회에서 어린 자녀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게 하소서. 다음 세대의 신앙 전수를 위해 고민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바르게 양육하는 부모, 교사 되게 하소서. 다음 세대 자녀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굳건한 믿음을 지닐 수 있도록 세워져 가게 하소서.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